아 저리 가라고. 엄마! 아, 엄마 빨리! 나 이거 빨리 해야 된다고. 잠 못 잔다고. 아, 왜 말을 안 했는데?
그러면 다음에는 이렇게 먹어야지. 푸아그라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샥스핀 먹고, 그 다음에 또 푸아그라 샥스핀, 그 다음에 또 뭐지? 캐비어. 아, 캐 푸아그라 캐비어 동 동파육 말고 이때가 그거 이때가 맛 없어요. 아, 트러플 맛 없어요. 꼬마 한이님 또 열 개로 텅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캐비어 한번 먹어보고 싶다. 캐비어.
삼십 대 같아 보이고 좋네 입술색.
나 이십 대인데. 나 너무 늙어 보이니? 먹어라 이거.
배달 안 된다.
나도 몰랐나.
나
야! 밖에 있잖아!
맛있으니까.
내 거잖아!
이거 가서 뭐, 가갈게.
이거 맛있나 엄마?
어, 그, 어, 가, 가가자, 가.
이거 맛있어.
아, 이 채로 가가자.
아, 그냥 놔둬라. 그래서 먹게.
그거 먹어봐라. 맛있다, 항도.
이거 팩할 때만. 잠시만 엄마. 현식이 친구들아. 현식이 친구들아.
이름 가판에 우리 짬식이.
야, 전화 통화 한 번만 해보자. 네 친구들 내 방송하는 거 아나?
전교 일 등이거든.
전교 일 등이야. 걔도 내 방송 본다며. 전교 일 등이가.
안 보는데.
전교 일 등도 내 방송하는 거 아나? 어? 아냐고.
알거든.
뭐라던데. 엄마, 이거 껍질도 먹어도 돼? 전교 일 등이 뭐라던데?
뭘 뭐라 할 거고.
뭐라던데?
뭘 그리 대단한 사람이라고 뭐라 할 거고.
아니, 대단한 게 아니고 뭐라 하던데?
현식씨, 저는 현식씨가 전교 꼴등이라도 괜찮아요. 받아주세요. 저의 마음을 앞.
여기 앉아서 먹어라. 안 보이니까. 앉아서 먹어라. 자, 만두지.
엄마 이거 뭐야?
뭐긴 뭐야.
만두?
앉아서 먹으라고.
아, 학교 급식 만두 나왔는데.
급식. 우와. Oh my goodness. 와, 급식에서 만두가 나왔대 오늘. 와.
야, 먹어봐라. 진짜 맛있다. 포도도 맛있다. 얘 쏟아 빼겠다.
아, 진짜. 내심 이런 거 들을 때 넘쳐 사심 다해서 먹고 있는데.
얘 문지 실라.
시간 이거 한 개 먹어봐라. 이거 한 개 먹어봐라. 미안한데 한 번 이거 한 개 먹어봐라 일단은.
아, 먹고 있잖아. 아, 이걸 먹고 있...
아 그래 그거 먹고 있는지 알고 먹어봐.
아, 진짜 엄마들의 문제점이다, 이게 진짜.
엄마, 엄마, 엄마.
엄마들의 문제점.
나 이거 제일 좋아한다.
응, 뭐, 응.
오늘 뭔지 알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소라가.
소라 같은 거, 응.
음.
난 소라 제일 좋아한다.
맛 어때?
엄마, 우리 이걸로 올여름에
진짜 맛있지 이거.
와인 담그자.
여름 끝났거든.
안 먹으면 주라.
어, 내가 먹고 있잖아.
이거 쏟- 쏟아 빼겠다 야야.
맞지 엄마? 한마디 해줘라. 여름 끝났다고 바쁘냐고.
이번 여름은 구월 달까지 간다 했는데. 지금 태풍 오고 있는 거 많아. 제주도, 제주도 지금 태풍 오고 있는 거 아냐고. 어? 모르면 조용히 해라. 모르면 조용히 해.
알고 있거든.
무슨 태풍 이름 뭐게? 뭐게?
두 글자.
뭐게? 둘 다 뭐게? 뭐게? 모르면 조용히 해라, 진짜.
짬식이 친구들 놔두고 혼자 먹냐.
니 할 거 다 하고 왔나?
다 안 했거든.
내가 좀 들어보니까 영의정, 좌의정 이야기하고 있던데 내가 좀 가르쳐줄까?
알려지 마라 제발.
내가 좀 가르쳐줄까?
허생전을 읽었나? 안 읽었지?
읽었지?
누구 소설 누, 누구 글이게?
허생전? 허생전?
그래.
허생전이야 허생이 지었겠지. 허생의 위인전인데.
근데 홍길동 홍길동이 지었지?
홍길동은 미안한데 전래동화다. 미상이다. 작자 미상이다. 정확한 작자는. 아, 설화, 설화. 그래, 홍길동전은 설화야, 설화, 설화.
그래, 허균이 지었거든 홍길동전. 니 진짜 바보가. 아우 씨. 아우 짜증나.
홍길동전 설화로 배웠다, 나는.
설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설화 맞지? 설화 맞지? 설화 아니가? 진짜 아니가?
설마 맞다.
실하다.
니 뒤졌다.
사람들 다 실화 실화 거리고 있는데 그거 보고 설화라고 보고 설화라고 하는 거가 설마.
아니거든. 내가 알고 있거든. 내가 얼마나 기억력 좋은데. 홍길동전 지은이. 홍길동전 지은이.
허균 씨, 홍길동전은 왜 쓰셨나요? 나와 있는데 그 밑에. 아유 씨.
그 홍길동전 외전편을 그냥 원래 설화로 이어지던 거는 허균이 그냥 이거 쓴 거거든.
개소리 하지 마.
맞거든. 맞은데.
아니고 이거
맞는데. 어떻게 할래? 역사 저 역사 그쪽으로 찾아갈래? 아, 네, 내가 너무 오래됐나 보다. 아, 나. 야, 그도 그렇지.
허생전이 미상이고 홍길동 허균.
야, 들어봐라.
허생전 이상 아닌데. 저 사람도 바보 같다.
그거 허생전 누가 지었는데?
박지원 지었거든.
박지원이 또 다른 글 못 썼게. 모른다 해가.
천칠백삼십칠 년에 태어나가지고 천팔백육 년까지 살았나?
네가 지금 그거 박지원에 대한 일생기 일대기를 찾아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잘 아는 거지.
허생전은 초등학교 유치원 때 있는 거다.
네 읽었나?
읽었으니까 하는 거겠지.
팡아 동생한테
허생전은 무슨 내용인데?
그만 싸우라.
사과해라.
허생전 무슨 내용이냐고.
야, 그만해라.
물어나 보자. 허생전 무슨 내용인데?
허생이 저 뭐 뭐고 돈 오지게 벌어갖고 그래갖고 무인도 가가지고 애를 키워, 아, 사람들 엄청 도적 도둑들을 다 키워놨고 돈 돈 은 오십만 냥 땅바닥 에, 바다에다 버리고 와가지고 빌린 돈 다시 갖고 뭐 한마디 하고 십 년 동안 사라지거든.
한마디 뭐 <laughs> 한마디 하고 그렇게 하면은 어떤 동화가 그런 나는 인생 살면서 그렇게 조잡하고도 불필요한 동화를 들어본 적이 없다. 한마디 하고 왜 사라지는데?
엄마 가만 뭐라 했는지 알아? 허생전을 조잡하고 불필요한 불필요하대.
팡이 개처발리고 당황해서 나 팬 갚았는데 읽어주지도 않냐.
조용, 조용, 조용.
어, 나 못 봤다. 미안한데. 내가 면상을 보고 있었거든. 잠시만. 아, 카르 카르르가 고마워. 몇 개로 팬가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고맙다. 그리고 그도 그럴 것이 나는 지금 졸업한 지 삼 년이 다 됐다.
삼 년 다 됐으면 바보 다 됐나?
응,
그건 무슨, 상- 무슨 상관인데?
바보다. 이미 바보가 됐다.
그만해라.
원래 바보였다 얘가.
그만해라.
니도 수능 치고 나오면 그 순간 리셋된다.
음. 수영 치고 난 다음에 나는 술만 퍼마시고 그렇게 안, 그걸 안 그럴 거거든.
아, 그만해라. 누가 술을 묻나?
내가 술 막 퍼줬나? 응? 술 막 퍼먹은 거 내가 내가 술 퍼먹었나? 난 언제 술 퍼먹은 적이 없다. 미안한데.
그러니까.
누구를 보고 그렇게 말한 건지 모르겠지만.
맞다. 우리 집에서 술 먹은 사람 없다.
나는 그렇게 공 대학 대학교에서
아, 그만. 그만.
네가 대학교를 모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만, 그만.
대학교 가봐라. 술 마실 일이 많다. 대학교만 술 마실 일이 많겠나. 네가 나중에 취업해봐라. 회사 다니면서.
니 취업했나?
응. 직장이잖아 지금. 네가 내 직장으로 쳐들어와가지고 지금 유산슬 유산슬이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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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경채 이거 다 뺏어 먹고 있잖아.
언제 이거 쓰는 거야?
응? 응, 나 그거 있어. 아, 러브빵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세요. 볼래?
언제야? 그 나는 그 니, 니, 니 방송에만 신경 써.
내 시청자분, 내 시청자분 군대에서 군대에서 지금 내 시청자분이시다. 어? 중이 케로로 중사, 케로로 중사분이시다. 케로로 중사분.
어쩌라고?
진짜 군대나 빨리 가라.
내가 되면 간다. 네가 갈 안 해도.
오.
빨리 가면 좋겠다, 난.
엄마.
가면은 울 거야, 난.
음, 올 것 같다.
춤추면서 울 거야.
춤추면서 운다.
맞지?
삼시가 어서와라. 내가 기다린다. 사 년 뒤에 보자꾸나.
저 사람 언제 갈 건데?
맛있지? 이거 찍어 먹어라.
아니, 포도 먹어봐라. 맛없더나.
먹고.
맘이야.
응?
제발 좀. 플리즈.
어, 방금 뭐야? 제발 좀. 플리즈. 이랬다 양현식이. 니, 니 안경 그렇게 쓰면 코 낮아진다 했지?
어쩌라고?
어쩌라고는 똑바로 써라 말이지.
엄마!
니 이제 파워 다 됐다.
엄마!
어?
구월 이십사일?
뭐가?
구월 이십사일 맞나?
니 이제 파워 다 됐다. 니 숨 쉴 때만.
구월 이십사일
왜?
아이유
아이고, 진짜.
아이유 뭐?
꽃갈피.
뭐 꽃갈피야. 꽃갈피 나눠주나 아이유가. 어? 꽃갈피 직접 만든 꽃갈피 나눠주나 무료 나눔이가.
엄마! 그 조만간에
어?
조만간이다.
어쩌라고?
이센스
이센스 뭐?
나 아니, 네가 좋아하지 뭐.
이방인.
내가 좋아하나?
어쩌라고.
이방인이 또 뭔지 아나? 무죄.
닌 조용해라. 니보다 오래 살았다.
이방인이 뭐게? 모르죠? 몰라버렸죠?
내가 니한테 그렇게 내가 설사 모를지라도 대답하고 싶지도 않고.
몰라버렸죠?
아, 니보다 글 잘 쓰고 니보다 더 잘하거든.
은지야, 그만해라. 현식이
얘한테. 니보다 더 창의력 풍부해가지고.
글 써가지고 나 계속 상 받고 있는데.
니 상관없나? 어디 보자. 보자.
교내 장원상 받았지?
교내장. 아유, 어떡하나 교내.
미안한데 난 밖에 때문에 안 나간다.
왜?
그만해라.
스펙에 못 적으니까.
후, 바보 똥개 멍청이 같은 짓이죠? 너무 못해버렸죠? 나는 그 나이 때 교내에서 잘하면은 교외에서 시 전체에서 대회 나가라고 시키거든. 시 전체 대회에서 나가가지고 맨날 상 타왔는데. 교내에서 잘하는 사람들 뽑아가지고 올리는 게 교외다. 바보 똥개 멍청이야.
증거 없지?
증거 없죠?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니는 니 기누도 오빠 방송 보지도 않으면서 그딴 말투 하지 마라.
못 떼고 오지?
앞니 다 부숴버리기 전에. 니 어금니, 니, 니 뭐야 여기 뾰족 이빨 사이에 나 있는 거, 어? 니 자고 있을 때 다 뜯어버릴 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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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니 이빨. 오케이 오케이 같은 소리 앉아있네. 진짜
됐고.
우리 아빠 말 따라하지 마라. 됐고 이거.
현식아, 먹고 나온나? 이제 너무 오래 있었다. 싸워서 안 되겠다.
엄마, 엄마.
어?
지금 누가 잘못했는데 이거 시시비비를 가려야 된다.
아, 잘못했어. 안 싸워.
엄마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내가 다 잘못했어.
아, 짜증난다 진짜로. 누구세요? 누가 오셨나요? 아, 루카님 잠시만요.
아 저리 가라고. 아 저리 가라고. 미쳤나. 엄마. 엄마. 아 엄마 빨리. 나 이거 빨리 해야 된다고. 잠 못 잔다고. 아 왜 말을 안 하는데.
은지야! 습도 안 들어가고 있나? 들어가라, 은지야. 들어가!
이제 지금 찍는다 이제.
은지야, 은지야, 그만해라.
내가 미쳤나 나오나 엄마 지금. 와
어? 전화하고 있는 거 전화기 뺏어 오려고 했는데 양현식이 음소거 바로 하고 꺼지라 하는 거야. <laughs> 어, 우리 집에 사람 좀 많았으면 좋겠다. 형제가 한, 한 다섯 명이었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골라가면서 좀 괴롭히게.
지금도 뭐 징글징글하다.
뭐라고?
좀, 좀 닫아라. 내일 빨리 하고 가야 돼. 빨리.
아, 시끄럽다. 그럼 이어폰을 끼던가. 남이사, 나도 여기에 이 가족 구성원으로서 불만이 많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엄마.
언제 시끄럽다. 언제야 좀 시끄럽다. 언제야 언제야 좀 지금 지랄하는 거 좀 못 듣겠다 좀.
맨날 내일 대회해야 된다고. 나오지 마라.
좀.
딩그딩그딩그 딩.
앉아라. 야, 진짜 듣기 좋나? 사람 미치겠구만. 진짜. 진짜 피곤해 죽겠구만.
팡의 병 도전노.
음, 음, 엄마 잘하는 거 있다. 여기 앉으면 한마디씩 해야지. 저 잠으시면 눌러주세요. <laughs>
안 할란다 이제.
빨리 해야지.
자, 추천 누르는 거 이 아들 이자 뺐는갑다. 계속 말해도 안 듣네. 그래서 안 할란다.
아, 그렇군요. 잠시만.
하지 마라 했다.
지, 밖으로 여는 거 아니고 안으로 여는 문인데 밖으로 여는 문 아니고 안으로 문은 연인데.
어머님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지금 클릭할게요.
예. 아, 근데 지금 비자 시끄럽노.
아, 나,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더 괴롭히고 싶다.
했나요?
왜?
근데 아, 왜 안 올라가노?
왜? 왜? 왜 내 형제가 남자 형제 양이씨밖에 없어? 오빠 있었으면 오빠도 괴롭히고 동생 있었으면 동생도 더 잘 괴롭힐 수 있었어. 왜 양이씨밖에 안 놔뒀어? 엄마 너무해. 양이씨 밑으로 또 한 명 더 나왔으면 걔도 괴롭히고 그 밑으로 또 한 명 나왔으면 그애도 괴롭힐 거였는데 엄마가 쌍둥이만 낳았어 봐. 그럼 내 배가 내 즐거움이 배가 될 수 있었는데 양이씨만 괴롭히기에 내가 너무 안타깝잖아. 듣고 있어 지금? 듣고 있냐고. 사람이 말할 때 얼굴을 좀 봐줘 제발. 엄마, 지금 내가 말하고 있잖아. 엄마? 엄마.
아, 정신 하나도 없다 진짜. 짜증 날란다.
그만해라. 진짜.